아니, 관장님, 과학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과학은 쉽고 재밌다는 것을 알려주는 과학관을 지어주세요. 과학은 신나는 걸 경험하게 하는 과학관을 지어주세요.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못하겠습니다. 부모님도 이걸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은 과학이 어렵고 재미가 없었지만 자식들에게는 과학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려고 무진 애를 쓰시죠. 과학이 왜 어려운지 알려드릴까요? 바로 안녕하세요. 펭귄 각종과학관의 이정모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과학의 시대에 과학 소양을 키우는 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은 문과와 이과의 구분이 공식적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선택 과목 때문에 누구나 자기가 이과인지 문과인지는 알고 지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식적으로 문과와 이과를 나누어야 했습니다. 아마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문과를 선택하신 분들은 당당하게 나는 문과니까 과학 몰라, 수학 몰라도 잘 살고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다가도 또 이과와 관련된 뭔가가 나오면 문성합니다 라고 얘기하시죠. 문과에서 죄송한다는 뜻입니다. 문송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학과 수학을 모르는 게 무슨 변수는 아닐 겁니다. 세상이 바뀌었거든요. 제가 학교에 다닐 당시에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 문과와 이과를 선택하는 기준이 있더라고요. 바로 수학이었습니다. 수학을 아주 특별히 잘하는 친구들은 이과, 그렇지 않으면 문과를 선택했어요. 물론 나중에 보니까 좋은 기준은 아니더라고요. 이과생이 가는 생물학 계열의 학과보다 문과생이 가는 경제학 계열의 학과에서 수학을 더 많이 요구하거든요. 물론 수학은 과학을 하는데 중요하죠. 하지만 수학과, 물리학과, 천문학과가 아니라면 결정적인 요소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갈 때 이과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수학을 특별히 잘했느냐고요? 그럴 리가요. 당시에는 대학 진학률이 30%에 불과했어요. 저는 제가 대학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대학도 못 가는데 왜 힘들게 공부를 하겠습니까? 저는 공부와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담을 쌓았고요. 운동했어요. 담을 쌓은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뭐 문과나 이과 가는 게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과를 택한 이유는 친한 친구들과 조금 떨어져 지내고 싶어서였습니다. 친구들과 너무 친해서 공부할 틈이 없었거든요.
역시 노는 게 공부보다 훨씬 재밌더라고요. 노느라고 공부할 틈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야, 그래도 내가 장남인데 앞으로 내가 우리 집을 책임져야 될지도 모르는데 최소한의 공부 좀 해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런데 그때 친한 친구들이 다 문과를 간다는 거예요. 아이, 그래, 옳다구나, 찬스다. 이번 기회에 나는 이과랑 가서 얘네들과 좀 헤어져야지, 이런 식으로 이과를 갔습니다. 이과가 특별히 더 힘들진 않았습니다. 과학 과목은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이잖아요. 이 지구과학 네 과목 가운데 문과는 두 과목을 선택하고 이제 이과는 네 과목을 선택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과목이 제일 쉬웠습니까? 요즘 고등학생들은 지구과학을 압도적으로 좋아해요. 좋아하고 선택하는 과목입니다. 전 지구과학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당시 지구과학 선생님 가운데는요, 아직 지구과학 교육과를 나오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다른 과목 선생님이 지구과학 선생님이 되셔가지고 지구과학 선생님 계시니까 선생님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그런 상황이었죠. 사회가 더 어려웠어요. 사회가 네 과목이거든요. 사회문화, 국토지리, 인문지리, 세계사. 문과는 네 과목을 다 배우는데 이과는 두 과목만 배워야 돼요. 저는 이 사회문화하고 국토지리를 선택했습니다. 아니, 인문지리하고 세계사는 숫자도 많고 너무나 외울 게 많고 너무나 큰 걸 다루더라고요. 그래서 아는데 지금은 후회를 많이 하죠. 전 세계사를 모르면서 해외여행은 또 많이 하거든요. 해외여행 하다 보면 제가 정말로 무식하다는 걸 깨닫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스페인 남부를 쭉 여행했거든요. 스페인 남부를 여행하면서 아니, 이 스페인 남부 지역에 왜 무어 문화, 즉 아랍 문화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만 모르더라고요. 저만 무식했어요. 여러분, 과학 어렵죠? 과학이 왜 어려운지 알려드릴까요? 과학이 어려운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원래 어려운 거여서 어렵습니다. 맞아요. 과학은 정말로 어려운 과목입니다. 제가 서울시립과학관 지을 때 일인데요. 어떤 과학관을 짓는 게 좋을지 시민들을 모아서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동네에 과학관이 생긴다니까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분들이 다 제게 부탁을 하십니다. 아이, 관장님, 과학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과학은 쉽고 재밌다는 것을 알려주는 과학관을 지어주세요. 관장님, 과학은 지겨운 게 아니잖아요. 과학은 신나는 걸 경험하게 하는 과학관을 지어주세요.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못하겠습니다. 한 거죠. 아니, 과학은 쉽지도 않고 어렵습니다. 신나지 않고 재미없어요. 자기들도 쉽지 않았으면서 왜 자꾸 제게 그런 요구를 하시나요? 그런데요, 과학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역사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정치도 어렵고요. 철학도 어렵고 예술도 어렵습니다. 정말이에요. 요즘 수능 문제 때문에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매년 수능 국어 문제는요, 15개의 비문학 문항이 나옵니다. 다 나와요. 역사, 정치, 경제 다 나옵니다. 당연히 문학 문제보다 비문학 문제가 어렵자부터 킬러 문제라는 게 주로 거기서 나옵니다. 오답률이 훨씬 높습니다. 근데 틀린 사람들은요, 보통 반성을 합니다. 학생들은 아이 참 내가 예술책 좀 읽을 걸 하나도 안 읽었더니 미니멀리즘이 뭔지도 몰라서 놓쳤잖아. 또 선생님들은 몇 년 전에 경제 지문이 아주 어렵게 나왔었거든요. 아, 경제책 좀 많이 읽을 걸 우리 학교 학생들이 많이 틀렸겠는데 하고서 안타까워하시죠. 그런데 그 어려운 비문학 문제가 하필 과학일 경우에는요, 사람들은 후회나 반성을 하지 않습니다. 화를 내요. 아니 이렇게 어려운 것을 어떻게 풀라고 내는 거야. 출제위원들이 정신 있는 거 없는 거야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과학 혼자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역사도 어렵고 예술도 어렵고 철학도 어렵잖아요. 그런데 왜 과학은 유난히 더 어렵게 느껴지고 화가 날까요? 바로 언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역사, 경제, 예술, 철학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자연어로 되어 있어요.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어릴 때부터 저절로 자연스럽게 배우는 그 언어 말입니다. 매년 10월초에 노벨 경제학상이 발표되면요, 신문에는 전면에 걸쳐서 커다란 해설 기사가 실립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읽어요. 읽을 수 있어요. 내가 읽을 수 있습니다. 신문 덮고 나면요, 다 이해, 기억은 안 나도 다 이해하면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근데 과학은 달라요. 여러분들이 사는 동네를 잘 알아요. 하지만 태국 사람이 와서 태국말로 설명하면 하나도 못 알아듣잖아요. 그런 겁니다. 과학은 수학이라는 언어를 쓰기 때문에 말이 안 통해서 어려운 거죠. 이제 과학은 어려운 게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과학이 어렵고 지루해도 우리는 과학을 이해해야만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게 문제죠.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이 온통 과학으로 둘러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내리고 압력밥솥으로 밥을 하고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냉동식품을 해동합니다. 전철을 타면서 출근하고 스마트폰으로 세상 돌아가는 일을 확인해요. 전자책을 읽고요. 우리 하루의 삶 속에서 잠시도 과학과 기술의 도움을 받지 않는 순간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과학의 산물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난 과학과 상관없어. 난 과학 같은 거 몰라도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언제 떠들면서 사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는 과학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이죠. 부모님도 이걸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은 과학이 어렵고 재미가 없었지만 자식들에게는 과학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려고 무진 애를 쓰시죠. 자기는 과학이 어려워서 일찍이 포기했으면서 왜 자녀들에게는 과학이 신나고 재미난 거라고 거짓말까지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회를 많이 주십니다. 제 큰딸이 초등학교 4학년 때의 일입니다. 백화점에서 하는 그 대중 과학 강연에 참여하게 됐어요. 갔다 와서 신나게 떠들더라고요. 아빠, 아빠, 아르키메데스의 부력의 원리가 뭔지 알아요?
뭔데? 그러니까 옛날에 시라쿠사 섬에 아르키메데스가 살았대요. 왕의 친구이자 재상이었죠. 재상이 뭐냐면 국무총리 같은 거예요. 왕이 금관을 새로 맞췄는데 이게 금관이 순금이 아니라는 소문이 돌았어요. 왕은 아르키메데스에게 부탁했죠. 여보게, 이게 순금인지 아닌지 좀 은밀하게 알아내게. 아르키메데스가 걱정에 빠졌어요. 알아낼 방법이 없었거든요. 고민을 하다가 피곤해서 목욕탕에 갔어요. 목욕해 몸을 담궈 쭉 담그니까 어떻게 해요? 물이 쫙 넘치잖아요. 그때 아르키메데스 뭔가 깨달았죠. 그래서 탁 나와서 유레카를 외쳤어요. 아빠, 유레카가 뭔지 알아요? 유레카는 알았다 라는 뜻이에요. 아르키메데스 신나가지고 빨가벗고 길가를 떠다니면서 유레카 이렇게 하면서 뛰어다녔대요. 아빠 너무너무 재밌죠? 그래, 재밌다. 근데 부력이 뭐야? 응? 그 얘기는 안 해주던데요? 하는 거예요. 과학은 어려운 건데 어렵지 않다고 재밌다고 강조하려다 보니까 부력이라는 핵심은 빼놓고 아르키메데스라고 하는 과학자 주변에 일화만 알려준 거잖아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만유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만유인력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사과나무 떠오르시잖아요. 아이작 뉴턴이 캠브리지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거기 페스트가 돌았어요. 그러니까 전염병을 피해서 고향으로 돌아갔죠. 고향 마당에 있는데 사과나무에서 사과 푹 떨어지는 걸 보고선 아, 만유인력을 발견했다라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 모르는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정작 만유인력이 뭔지는 잘 설명하지 않습니다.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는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하는 힘이 작용한다라는 아름다운 공식, F는 G 곱하기 R제곱분지 M은 곱하기 M도라는 공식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뉴턴은 이것을 수학으로 표현했거든요. 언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학에 살고 있는데 과학은 어려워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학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고 있는 게 좋을까요? 이제 와서 다시 수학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과학이 내 삶을 그냥 지배하게 둘까요? 아니면 내가 과학을 이해하여 친구가 될까요? 지배당하는 것보다 친구가 되는 게 훨씬 좋잖아요. 대한민국의 헌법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권력을 올바로 행사하기 위해서 우리는 헌법에 대한 이해를 해야죠. 마찬가지로 우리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과학을 즐기기 위해서도 과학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과학을 이해한다는 게 꼭 과학의 지식을 쫓는다는 것은 아니란 걸 말씀드렸잖아요. 과학이 얼마나 빨리 발전하는지 지식을 쫓아가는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초등학생에게 얘 DNA 어떻게 생겼니 물으면 쳐다봅니다. 아니, 그것도 몰라요. DNA 이렇게 생겼잖아요 하면서 이렇게는 이중 나선 구조를 설명하는 거죠. 저는 그걸요, 대학 가서야 알았습니다. 요즘 초등학생들이 알고 있는 걸 저 대학 가서 알았어요. 저는 블랙홀이라는 말을 대학원 때 뉴스 시간에 처음 들었는데요. 요즘은요, 유치원생들도 쓰는 말이더라고요.
과학을 이해한다는 것은 과학적인 태도를 갖는 걸 의미합니다. 과학적인 태도를 갖는다는 것이란 이 시대 사람들에게 필요한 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과학적인 태도란 합리적이고 균형적인 시각을 바탕으로 의사결정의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 일입니다. 과학은 의심하고 의심하고 의심해야 하는 학문입니다. 결국에는 의심에 대한 잠정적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죠. 과학적 사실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 합리적이고 균형적 잡힌 시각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과학책을 찾아서 지평을 넓혀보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과학책으로 시작해야 되냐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요. 좋아하는 작가를 통해서 문학세계를 넓혀가는 것처럼 자신에게 맞는 과학책을 스스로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진짜 제일 쉬운 건요, 남들이 좋아하는 과학책 있잖아요. 인기 있는 과학책으로 시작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요즘 같으면 어떤 책이 있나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든지 사피엔스 같은 책이 좋은 책일 겁니다. 또 김상국 교수님의 양자물리학자 김상국 교수님 책도 아주 좋죠. 그리고요, 제일 좋은 건요, 쉬운 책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어린이 청소년 책이 제일 좋아요. 야, 나는 말이야, 칸트 책도 읽은 사람이야. 독서력이 읽거든. 근데 나보고 애들 책을 읽으라고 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학과 너무나 멀리 오래 떨어져 있고 그 사이에 과학은 엄청나게 발전했기 때문에 이 우리 성인들이 갖고 있는 과학 지식, 독서력이 좋은 성인이 갖고 있는 과학적 지식도요, 초등학교, 중학교를 넘지 못합니다. 그냥 편하게 애들 책부터 시작하세요. 괜히 처음부터 이기적 유전자 같이 어려운 책으로 시작하면서 아, 역시나 과학은 나의 세계가 아닌가 봐 하면서 일찌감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쉬운 책을 읽다 보면 서서히 관심 있는 분야가 생깁니다. 거기서부터 시야를 넓혀가면 되죠. 과학을 지식으로만 쫓는 것은 이미 불가능한 시대가 되었잖아요. 과학자들도 분야만 바뀌면 전혀 이해하지 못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이 필요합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란 과학자와 시민을 연결시켜주는 복덕방 같은 사람들이죠. 모든 과학 연구는 시민의 것입니다. 이제 과학 연구 자체가 거대해져서요, 어떤 개인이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모든 연구에는 시민의 세금이 들어갑니다. 그러니 모든 연구의 결과물은 시민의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과학과 기술의 발전된 결과물을 시민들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과학자와 시민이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기 때문이죠. 고등학교 때 수학 1등급을 받았던 분들도 10년만 지나면 미분적분, 통계와 기하는 생각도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필요한 겁니다. 저처럼 과학자로 출발한 사람들이 많죠. 과학자의 언어와 시민의 언어를 이해하고 통역해주는 삶입니다. 요즘은요, 젊고 훌륭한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서요, 안될 과학, 긱블, 1분 과학, 과학 쿠키, 코코보라, 지식인 미남이 이런 거 찾아보세요. 이분들은요, 전문 유튜버로 활동하시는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인데요, 전문성도 있으면서 쉽고 재밌게 잘 설명해 주십니다. 정말로 유익해요. 웬만한 책 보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합니다. 또 전문 유튜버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정통 과학자 가운데도 훌륭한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이 있죠. 생태학자이신 이화여대의 최재천 교수님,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카이스트의 뇌과학자 정재승 교수, 경희대의 양자물리학자 김성욱 교수, 천문학자 이명현 박사, 인공위성 전문가 황정아 박사, 천문연구원의 심채경 박사, 한양대학교의 뇌과학자인 장동선 박사 같은 분들입니다. 저는 이분들이요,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분들 덕분에 우리가 납세자로서의 권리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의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과학연구의 결과물들이 시민들에게 전달되는 거 아닙니까? 요즘은 국책연구소에서도 과학 커뮤니케이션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납세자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죠. 모든 연구에는 세금이 들어가니까 납세자의 지지를 얻어야지만 연구비를 계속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이 이과생들이 흔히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난 이과생이니까 수학만 잘하면 돼, 그런 거죠. 천만에요. 수학뿐만 아니라 영어도 잘해야 되고요. 특히 국어도 잘해야 됩니다. 더 중요한, 무엇보다 중요한 능력은 소통 능력입니다. 소통 능력이란 쉽게 말하면 말하기 듣기 능력이잖아요. 소통 능력을 필요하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바로 인문학입니다. 그렇다면 인문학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인문학이라면 흔히 문사철을 떠올립니다. 문학의 문, 역사의 사, 철학의 철이죠. 이 세 글자를 따라서 문사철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종합대학에 있는 인문대학 가운데 보면 영문학과, 불문학과, 국문학과, 중문학과 같은 어문 계열, 또 서양사, 동양사, 한국사 같은 역사 계열, 또 동양철학, 서양철학, 미학 같은 철학 계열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과생에게 필요한 인문학이 꼭 문사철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인문학의 원형은 중세대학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학년 때 배우는 문법, 수학, 논리학은 요즘에 글쓰기고, 2학년 때 배우는 음악, 산수, 기하, 천문, 결국 수학과 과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이 중세대학의 인문학이 진짜 인문학의 모습이거든요. 정리하면 결국 인문학이란 과학과 글쓰기, 그 다음에 수학이라는 겁니다. 21세기는 과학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민주공화국의 시민으로서 헌법을 이해하는 것처럼 21세기의 시민으로서 과학을 이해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과학을 이해한다는 것은 과학 지식을 쫓아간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과학자처럼 생각하고 과학 대화하는 기술을 갖는다는 것이죠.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요. 하지만 21세기를 산다면 이런 정도의 태도는 가져야 합니다. 과학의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 일단 의심하고 질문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의심하고 아무리 좋은 분이 하는 이야기라도 의심해야 합니다. 의심과 질문은 자신의 믿음을 더 강화시키는 힘이죠. 의심하고 질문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대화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과학자들이 이때 하는 패턴이 있었죠. 첫 번째로 정리를 합니다. 혹시 자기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또 상대방이 내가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지를 불식시키기 위한 것이죠. 두 번째는 칭찬하는 겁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고래가 실제로 춤을 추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상대방의 마음은 확실히 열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요, 문제가 되는 부분만 딱 집어서 지적하고 자기 의견을 분명히 밝히는 겁니다. 그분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분석적으로 요 부분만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거죠. 큰 상처 주지 않는 것이죠. 과학자들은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을 동료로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상처받고 떠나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요 부분에선 그분이 틀렸고 내가 맞았지만 다른 부분에선 그가 맞고 내가 틀릴 수도 있게 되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겸손이란 자신의 지식과 본능의 한계를 인정하고 모른다고 말한 것을 거리끼지 않는 것이자 새로운 사실이 밝혀지면 기존에 가졌던 생각을 기꺼이 버리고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과학자든 과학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든 21세기 과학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소양이 바로 소통 능력입니다. 소통 능력의 근원은 인문학이고요. 결국 사람을 이해한다는 거죠. 사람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소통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사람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그 많은 사람들 다 만나고 경험할 수 우리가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바로 문학입니다. 그리고 역사와 철학입니다. 중세시대의 문학, 역사, 철학은요, 인문학으로 쳐주지도 않았던 겁니다. 우리는 중세시대에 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중세시대보다 더 많은 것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복잡한 관계를 맺고 살고 있습니다. 과학은 그 어떤 학문보다도 인간의 삶에 대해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죠. 따라서 과학의 시대에는 사람에 대한 이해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형제 여러분, 문학에서 손을 놓지 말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소개한 우리나라의 최고의 과학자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중고등학교 때 문학소년, 문학소녀였다는 겁니다. 문학은 사람을 이해시키고 사람을 강하게 만듭니다. 우리 믿음의 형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더욱더 그렇겠죠. 감사합니다.